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인공지능의 중요성이 높아지면서 국방부도 국방인공지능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삼 일부터 십 일까지 국방부와 계룡대에서 펼쳐진 국방인공지능 관련 전시와 체험 행사를 김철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공개된 미군자료의 영어 문장을 입력하자 곧바로 우리말 번역문이 출력됩니다. 복잡한 군사 전문 용어들도 오류 없이 매끄럽게 번역된 것이 눈에 띕니다. 국방과 관련된 질문에도 척척 답변을 내놓습니다. 국방부는 삼 일 국방 데이터 인공지능 확산 주간을 맞아 국방부 직원을 대상으로 군사용어 특화번역, 군 내부규정 질의응답, 문서요약 등 국방생성형 AI 시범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 이번 인공지능 서비스의 특징은 국방가족들이 업무에 주로 사용하는 국방 내부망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와 함께 국방부는 청사 일 층에 전시 공간을 마련해 군에 도입해 실용적으로 활용 가능한 다양한 인공지능 성과물을 선보였습니다. 북한의 땅굴과 같은 지하시설에 여러 대가 돌입해 지형과 상황에 따라 임무를 나눠 동시에 입체 지도를 그려나가는 협업 탐사 로봇, 거동 수상자의 행동 특성에 따라 일반적인 배회와 침투 시도까지 구분하는 AI 기반 해안 경계 작전 체계가 눈에 띕니다. 특히 인공지능 파일럿과의 공중전을 체험할 수 있는 브이알 모의 비행 훈련 체계가 관람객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공군은 내년 말까지 이십 명의 조종사가 동시에 참가해 에이아이 가상적기에 맞서 공격 편대군 훈련을 수행할 수 있는 과학화 훈련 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천삼십 년경에는 전국 각지의 공군 비행단이 보유한 시뮬레이터를 연결해 실제 전장을 방불케 하는 대규모 공중전 구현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제가 인공지능 기반 브이알 비행 모의 훈련 체계를 체험해봤는데요. 국방부는 앞으로 이 같은 교육 훈련부터 사무, 경계작전까지 국방 전 분야의 인공지능을 확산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이날 국방 데이터 인공지능 정책 보고회를 주관하고 인공지능 확산을 위한 중점 추진 과제를 논의했습니다. 신 장관은 눈앞에 다가온 국방 AI 시대를 맞이하기 위한 보안과 윤리, 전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세 가지 제가 중요한 점을 어, 나름대로 좀 강조를 하면, 첫 번째가 보안이고 에이아이에 대한 윤리, 세 번째가 에이아이를 돌게 하려면 전력이 있어야 됩니다. 막대한 전력, 누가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느냐가 앞으로 있을 에이아이 과학, 과학기술 강군의 저는 핵심 요체라고 봐요.
국방부는 하반기에 육해공, 합동, 권역별, 군단별 전시와 맞춤형 AI 교육 확대로 우리 군의 인공지능에 대한 수용력을 증진시켜 나갈 방침입니다. KFN 뉴스 김철환입니다.